무림지보.
제오 화 오옥공. 이내 적효심의 발밑의 원형 장치는 순식간에 닫혀버렸다. 그리고 동굴 바닥에 생겼던 구멍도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사라져버렸다. 상운진은 내력을 모아 적효심이 서있던 자리를 장력을 이용해 내리쳤다. 하지만 바닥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 곧 동굴 안은 다시 고요해졌다. 어떻게든 적효심을 구해야만 했다. 그는 횃불을 들고 동굴 이곳저곳을 살피며 다른 장치가 없는지 찾아보기 시작했다. 그 시각, 어둡고 축축한 동굴 아래쪽 어딘가에서 적효심이 천천히 눈을 떴다. 다행히 다친 곳은 없었지만 사방은 눅눅하고 차가웠다. 차가운 공기에 몸이 떨리기 시작했다. 적효심은 떨리는 손으로 주변을 더듬으며 중얼거렸다.
도대체 여기가 어디야?
그녀의 키만한 거대한 뱀 한 마리가 어둠 속 인광을 비추며 나타났다. 순간 적효심의 눈과 뱀의 눈이 마주쳤다. 그녀의 몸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뱀의 눈동자는 붉게 빛나며 깜빡였고 혀를 날름거리며 그녀를 노려보았다. 그 거대한 몸통은 오색의 비늘로 뒤덮여 있었다. 오옥사였다.
이대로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하지만 그녀는 반드시 살아서 돌아가야 했다. 홀로 계신 어머니를 두고 이곳에서 죽을 순 없어.
적효심은 조심스럽게 허리춤에 손을 넣었다. 천독문에서 전해받은 보라빛의 작은 옥병을 꺼냈다. 적효심의 이마에는 식은땀 방울이 맺혀 있었다. 그녀가 꺼내든 작은 옥병에는 뱀들이 극도로 싫어하는 향이 담겨 있었다. 적효심은 조심스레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살았다.
그녀는 다시 길을 찾기 위해 벽을 짚으며 조심스레 앞으로 나아갔다. 그러던 중 손끝이 벽면에 붙어있던 작은 단추를 실수로 눌러버렸다. 곧이어 기계 장치가 움직이는 듯한 금속음이 동굴 안에 울려 퍼졌다.
적효심은 당황한 표정으로 말했다. 아, 또 뭔가를 잘못 건드렸나.
그리고 이내 벽이 갈라지며 숨겨져 있던 석실이 모습을 드러냈다. 석실 안은 고요했고 천장에는 아주 큰 구멍이 뚫려 있었고 그 틈으로 달빛이 석실 안으로 스며들었다. 적효심은 그 광경을 보며 잠시 안도감을 느꼈다. 석실은 예상보다 훨씬 넓었다. 곳곳에는 다른 석실로 이어지는 통로가 있었고 각 방마다 사람이 거주했던 흔적이 남아 있었다. 적효심은 그중 한 벽에서 자라나는 기이한 과일을 발견했다. 가까이 다가가 냄새를 맡아보니 향이 좋았고 은침을 사용해 보았다. 독은 없었다. 배고픔이 극에 달해 있던 그녀는 과일을 한 입을 베어 물었다. 달콤한 맛이 혀에 퍼지며 몸이 따뜻해졌다. 적효심의 입가에 천천히 미소가 번졌다.
과일을 맛있게 먹던 중 문득 집에 홀로 계실 어머니가 떠올랐다. 그 생각에 적효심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목이 메인 듯 작은 음성이 입에서 새어나왔다. 어머니.
어머니, 어서 식사하셔요.
우리 효심이는 밥 먹었어?
음.
운진.
효심은 어떻게든 동굴에서 나가야겠다고 생각했다. 석실을 탐색하던 중 달빛에 비친 벽면의 문양이 서서히 드러났다. 적효심은 그 문양을 향해 조심스레 손을 뻗었다. 그 순간 석벽이 열리며 오래된 무공비급이 모습을 드러냈다. 적효심은 조심스레 무공비급을 펼쳐보았다.
오옥공?
두루마리 첫머리에는 옥영산인 이 후예에게 전하노라.
난 당년 묘족의 중책을 맡아 오룡교에 몸을 담고 있었다. 허나 내부 반란으로 인해 이 깊은 곳까지 피신할 수밖에 없었다. 그 후 오옥공을 완성하기 위해 오옥사를 찾아 나섰다. 나의 사공은 일반 공법이 아니다. 기괴하며 독특한 공법으로 독이 강할수록 그 힘 또한 강해지는 법이지. 차후 기연으로 이 공법을 얻는다면 나를 사부라 생각해 주길 바란다. 이 무공을 익히거든 오룡교에 있는 오형령을 찾은 후 나에 대한 소식을 전해주기 바란다. 백 년 전 염황에 의해 단전이 파괴되어 복수할 길이 끊어져 옥령산인은 대요림에서 조용히 생을 마쳤으며 그날의 배후에는 염황이 있었다고. 이것이 사부로서의 부탁이다. 오옥공은 음기의 공법으로 배우는 자의 내공에 따라 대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크게 다르다. 내공이 출중하며 독공을 겸한 자라면 한 달이면 충분하지만 그렇지 못한 자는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다. 또한 주와 입마에 빠질 위험도 있으니 각별히 조심해야 한다.
오옥공은 독의 기운을 내공으로 전환하여 오옥조는 팔초식으로 이루어진 금나수의 기법으로 독공을 손끝에 모아 펼치는 무공이다. 허나 완성하려면 반드시 오옥사의 강력한 독이 필요하다. 이 동굴에 오옥사가 있을 것이다. 오옥사가 아직 죽지 않았다면 말이다.
그리고 양피지 맨 마지막에는 염황가에는 함부로 맞서지 말아라. 독이 화를 이기지 못하니 진정한 독왕이 되기 전에는 라고 쓰여 있었다. 이윽고 적효심은 재빨리 운기조식에 들어갔다. 빨리 이 동굴을 나가야 했다. 그래야 어머니의 약값인 품삯을 받을 수 있었다.
바람이 스쳐간 잠자리 흩날리는 꽃잎처럼 아무것도 남지 않아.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
먼지처럼 가벼운 기억들 손에 쥐려 해도 흘러가는 거울 속에 비친 그림자도 금방 사라질 문일 뿐. 본래 무일물인걸 붙잡으려 해도 헛된 일. 강물 위에 쓴 이름처럼 흐르는 대로 보낼 뿐. 저무는 하늘에 새긴 약속도 어둠이 되면 지워지네. 모래성처럼 무너진 꿈도 바람에 날릴 운명인걸. 본래 무일물인걸 붙잡으려 해도 헛된 일. 강물 위에 쓴 이름처럼 흐르는 대로 보낼 뿐. 가득 채웠던 빈손만 남아 모든 게 다 환상인걸. 머물다 간 그림자 마음에도 없는데 왜 아쉬움만 남을까.
붙잡으려 해도 헛된 일, 강물 위에 쓴 이름처럼 흐르는 대로 보낼 뿐. 번내 물물일 물인걸 붙잡으려 해도 헛된 일, 강물 위에 쓴 이름처럼 흐르는 대로 보낼 뿐.